아, 예. 아이고. <laughs> 어디 앉을까요?
어디 앉으시?
유행어로 배우는 오늘의 중국어.
用流行语学中文。
여러분, 좋은 아침입니다.
早上好。
早上好. 옥함은 소개팅 나가면 무슨 얘기해요?
네. 보통은 좀 날씨 얘기 아니면은 뭐 드시고 싶은 거 있으세요?
날씨. 많이 해봤다.
아니. <laughs>
옥함은 이렇게 어색하지 않게 얘기하지만 뭔가 소개팅 나가면 굉장히 어색하잖아요.
네. 맞아요.
그러니까 말이 끊겼을 때 고기를 썰고는 있지만 무슨 말을 해야 되는 거야 이럴 때 정말 우리는 한국어로는 어색 어색 이렇게 쓰잖아요.
네. 맞아요, 맞아요.
중국어의 이 상황에 딱 알맞은 신조어가 있다고 해서 가져왔습니다, 여러분.
네. 네. 尬聊.
尬聊.
尬聊.尬는 그냥 尴尬 어색하다.
어색하다. 聊는
聊는 얘기를 하다. 처음 만났을 때 이렇게 할 말이 없을 때는 그냥 尬聊. 근데 억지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을 때 尬聊라고.
진짜 그냥 어색하다라는 형용사 그 자체로도 한번 배워볼게요.
네. 尴尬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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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귀여워요. 尴尬해.
네, 너무 尴尬.
너무 尴尬. <laughs> 근데 尴尬 말고 또 있죠.
别扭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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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둘 중에 하나 골라서 쓰면 돼요?
네네, 네네.
저는 근데 尴尬를 쓸래요. 尴尬가 뭔가 외우기 쉽네. 보통 대표적인 예가 소개팅을 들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.
네.
자, 그럼 소개팅은 중국어로 相亲.
相亲. 相亲.
오, 상이 서로 상자예요.
맞아요.
그러니까 서로 만나서 친해진다.
맞아요.
근데 소개팅에서 사실 친해지진 않지만 <laughs> 어쨌든 나 좀 어색해.
我很尴尬。
나 좀 어색해.
我很尴尬。
자, 그럼 옥함.
네.
소개팅 나가서 이 尬聊를 좀 줄일 수 있을 만한 팁이 있다면?
같은 뭐 공통점을 이렇게 골라서 얘기를 하는 거는 좋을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만약에 뭐 한국에 있으니까 뭐 프로그램 같은 거는 있잖아요. 그 얘기를 좀 하고 뭐.
여러분은 지금 고수의 조언을 듣고 계십니다.
<laughs>
대단하다. 나중에 이거 한번 제대로 소개를 한번 해주셔도 좋겠네요.
네. <laughs> 明天见。
기대되시죠, 여러분? 내일 만나요.